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버는법, 보급형 데아시두스 장사법. 며칠 전에 그 데아시두스를 하나 팔아가지고 한 1억 정도를 벌었는데요. 데아시두스 이거 장사를 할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, 저는 이거 데아시두스 같은 경우에는 한 1, 2억대 아이템을 잘 안 만들어요. 왜냐면 이 데아시두스는 이 데아시두스의 영원한 라이벌이 레전더리 하프 이어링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 레전더리 하프 이어링 같은 경우엔 이렇게 무한으로 교환이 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귀속 없이 계속 교환이 되는 거다 보니까 그냥 부캐 키울 때 보통 이거 많이 돌려가지고 쓰시기 때문에 안 맞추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장사가 다른 부위에 비해서 잘 안 될 경우가 많은데, 이게 제 거 데아시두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면 옵션이 되게 좋잖아요, 이렇게. 근데 이런 거를 막 1억에 샀단 말이에요, 제가 이걸 옛날에. 그만큼 이게 싸게 많이 나와요. 이런 게 장사가 안 돼가지고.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대하를 만들 때는 보급형 데아시두스를 많이 만드는데, 일단 그걸 어떻게 만들어서 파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장신구 귀걸이, 이렇게 잠재능력, 저는 럭이었으니까 이 럭이 올라가는 거에서 최저가를 보면은 보세요. 이런 거 되게 싸게 나오죠. 막 거의 1,000만원 가격에 나오고, 보세요. 이런 거 막 천 몇백만 원에 나오죠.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판 데아시두스를 보여드리면은, 이게 제가 판 데아시두스인데, 보면은 이것도 그냥 데아시두스도 이건 저는 명장합성 돌리다 보니까 이게 한 80급 정도 되는 이런 데아시두스가 나와가지고 돈은 이건 솔직히 몇백만 원 안 쓴 것 같긴 한데, 이런 한 7, 80급 추업의 데아시두스 한 잘 구하면 한 천 몇백만 원에 그냥 다 구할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까 그 귀걸이 토드 해가지고 일요일날 70% 완작하고 10강 해가지고 이거 하면은 재료값이 한 3천만 원도 안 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거의 9,700, 거의 한 1억에 팔았으니까 한 6천만 원 넘게 이렇게 남긴 거죠. 그래가지고 이게 1억 넘어가면은 데아시두스는 좀 부담스럽고 차라리 하프 이어링 레전더리 사가지고 끼는 게 낫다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다 보니까 데아시두스만큼 이렇게 팔 때 이렇게 1억을 잘 안 넘기고 한 7천만 원에서 9천만 원 정도에 맞춰서 많이 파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굳이 아랫장 붙일 필요도 없이 이렇게 보급형으로 만들어서 팔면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보면 이게 다른 옵션들도 굳이 아래장이 붙지 않더라도 럭이 12가 이렇게 붙게 이렇게 만들어서 추업을 더 올릴 수도 있고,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잘 팔면은 참 뿌듯하더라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